안녕하십니까. 컴퓨터 그래픽스 쓰리디의 강창현입니다. 오 주차 수업에서는 구멍가공 마법사를 통해 효과적으로 설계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스케치에서 타이포를 통해 제품에 타이포를 넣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세, 파일에서 새 파트를 여시고 정면에 백에 백인 스퀘어를 그려준 후 중심선을 칠십 밀리미터로 그려준 후 자유곡선을 클릭하여 각 모서리에 클릭하여 줍니다. 마침을 할 때는 이에스씨 키를 눌러주면 자유곡선이 마침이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선은 지워서 없애주고 스케치를 완료해 줍니다. 돌출보스를 통해 오십 밀리미터 돌출을 시켜주고 각 모서리에 적당한 크기의 필렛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필렛은 앞서 배웠던 것처럼 수정하고자 하는 부분의 필렛을 각각 따로 넣어두면 추후 수정할 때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 한쪽 면을 선택한 후 요소 옵셋을 통해 옵셋을 주고 십 밀리미터 정도의 돌출 컷을 하여 잘라내도록 합니다. 내부의 모서리는 필렛을 넣어 부드러운 곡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에는 돌출을 시킨 후 시계의 바늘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 시침이 먼저이므로 두꺼운 시침 바늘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심부에 원을 그린 후 직선 홈을 이용하여 시계 바늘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린 후 사용하지 않는 스케치는 요소 잘라내기를 활용하여 스케치를 잘라내어 줍니다. 시침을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한 부분을 선택하여 요소 이동의 하위 항목에 있는 요소 회전을 클릭하고 요소 회전은 회전할 요소와 회전의 중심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요소, 요, 회전할 요소는 선택을 미리 하였으므로 회전의 중심을 클릭하여 원하는 각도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하면 넣었던 각도만큼 요소가 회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를 완료한 후 일정 두께의 시침을 그려주며 동일한 방법으로 분침을 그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곳에 원하는 곳에 로고나 혹은 typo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ypo를 넣고자 하는 면을 스케치할 때와 마찬가지로 면을 선택한 후 스케치를 하게 되면 스케치할 옵션이 있는 곳 중에 문자를 클릭하도록 합니다. 문자를 클릭하게 되면 곡선이 있고 텍스트가 있습니다. 곡선은 원하는 곡선을 클릭을 하고 typo를 넣어보게 되면 곡선면을, 곡선을 따라서 typo가 써지게 됩니다. 곡선을 선택하지 않는 상태에서 쓰게 되면 원점에서 typo가 써지게 되고, 이러한 typo는 굵은 글꼴이나 typo의 방향 등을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서의 글꼴을 사용을 하고 싶을 때는 글꼴을 클릭하여 원하는 typo를 선택하고 크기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간의 넓이 또한 수정을 할 수 있으며 글자를 늘리거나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문자 스케치를 완료하게 되면 보는 것과 같이 문자 스케치가 살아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동을 하고 싶을 때는 작성한 문자를 클릭 드래그를 하여 원하는 곳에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성한 문자를 스케치 요소로 변형도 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문자 위에 오른쪽 마우스 키를 하여 문자 스케치 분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작성한 문자가 스케치 상태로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케치를 완료한 후 돌출 보스를 통해 양각으로 표현이 가능하며 또한 돌출 컷을 통해 음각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제 뒷면에 조립되어지는 나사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소 offset을 통해 퍼팅 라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컷을 통해 퍼팅 라인을 표현해 주고 조립되어질 부분의 구멍의 위치를 스케치에서 점을 통해 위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작성한 후에는 피처에 있는 돌출 컷 옆에 구멍 가공 마법사를 클릭을 하여 구멍의 스펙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구멍의 유형에는 counter bore, counter sink, 구멍, 직선 탭, taper tab 등이 있으며 각 구멍의 유형에 따라 표준 규격이 케이에스에이인지 아이에스오인지 국제 규격에 맞춰서 작성을 할 수 있으며 유형은 counter bore는 육각머리 볼트, 육각머리 볼트에서 A, B, C 등급으로 나뉘어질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Counter sinker, sink 같은 경우에는 유형이 납작머리 작은 나사인지 둥근 접시머리 나사인지 선택을 할 수 있으며 구멍의 스펙은 엠 투, 엠 쓰리 등 다양한 크기로 구멍의 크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침 조건은 관통인지 블라인드 형태인지 본인의 필요에 따른 마침 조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선택했던 점의 위치를 통해서 구멍이 뚫릴 위치를 지정하도록 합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옵션에서 선택하였던 countersink의 납작머리 작은 나사 엠 쓰리의 나사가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마침 조건은 블라인드 형태로 오 밀리미터의 깊이가 파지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실행을 할 수도 있으며, 또한 더 간단하게 구멍 가공 마법사를 선택하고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원하는 구멍의 유형과 크기, 마침 조건을 선택한 후 위치를 쓰리디 스케치를 활용하여 위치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된 구멍의 위치는 스케치 편집을 통해 위치를 다시 한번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구-, 구멍 가공 마법사는 각 면에 수직이 되도록 구멍이 뚫림으로 위쪽 혹은 필렛 혹은 곡면 등 다양한 방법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활용하여 구멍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구멍의 위치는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위치에 점을 찍어준 후 보다 정확한 방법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보다 효과적으로 본인이 설계를 하였을 때 본인이 사용할 나사의 크기와 나사의 종류를 미리 결정한 후 효과적으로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툴이 구멍가공 마법사입니다. 완성된 모델링에 필렛을 넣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모델링에 스케치에 되어 있는 점들을 숨겨주어 최종 쉐딩된 모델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